네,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삿갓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볼 건데 현재 시간 팔월 칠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 넘어가고 있고요. 자, 벌써부터 이런 장 전인데 급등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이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 중이고, 그래서 오늘 정규장 시작 전에 제가 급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이슈도 제가 빠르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리고 영상 절대 안 깁니다. 자, 여러분들 십 분 정도만 투자해 보시면 분명히 얻어 가시는 거 있을 거고, 이런 장에서 이렇게 반등한다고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거나 뭐 관망만 하시는 거, 그게 더 위험하다는 거 인지하셔야 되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셔야 될 건 지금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어떤 식으로 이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할지, 그리고 오늘 장의 흐름에 따라 가장 중요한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미리 이런 추세선 그려놨거든요. 추세선 그려놨는데 이런 상승 패턴에서도 이런 고점과 저점, 이 파악만 잘한다면 우리 상단에 물려 계신 분들 평단가 이렇게 낮출 수 있고, 하단에서 대기하고 계신 분들 이렇게 단기적으로 큰 수익 쌓을 수 있는 거니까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매매 타이밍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진행하셔야 될 이 대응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마지막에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조금 아까 나온 뉴스예요. 이 삼성전자가 애플 차세대 칩을 뭐 미국 파운드리 공장에서 생산한다고 하죠. 자, 그동안 소니가 독점으로 이제 공급하고 있었어요. 보시면 소니가 독점으로 공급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모두 아실 텐데 이제 이제는 삼성이 설계부터 그리고 생산까지 전담을 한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제 소니에서 삼성으로 공급망이 변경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번 주에 또 뭐 있었죠? 이 삼성이 테슬라였죠. 테슬라와 이십삼 조 계약이라는 초대형 이슈 때문에 이런 상승이 나왔던 거잖아요. 자, 지금 삼성전자는 테슬라는 뭐 에이아이 칩 있죠. 에이아이 칩, 그리고 애플은 이미지 센서, 이런 수주들을 성공해서 오늘 이 급등까지 발생을 한, 했다는 거죠. 자, 그동안 적자였던 파운드리 부문이 이제는 turnaround 본격화 된다는 거예요. 자, 무엇보다 지금 주가 아직도 저평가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애플, 테슬라 이런 수주 지금이 끝이 아니다. 계속 좋은 재료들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재료, 좋은 재료들 꾸준히 나오고 있고 앞으로 실적이나 뭐 주가에 직접적으로 반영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더 하락할까봐 아니면 차익 실현하려고 이 매도가 적합하다는 걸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구간은 기회로, 기회로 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선 현재 이 주가를 누가 움직이고 있는지 그것부터 알아봐야 돼요. 자, 수급 보시면 총 오 일이죠. 오 일 연속 외인과 기관에 이 매도세가 분명하게 보였어요. 이 금투도 그렇고 이 의도적인 매도세로 보이는데, 자, 이십사일부터 삼십 일이죠. 이날 보시면 이때 이 거대한 외인의 매수세 한번 보세요. 이 거대한 외인의 매수세를 이 매도세들이 뚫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오늘 뚫지 못한 매수세가 다시 한번 오늘 이런 크게 반등 시작을 알린 거죠. 그래서 단기적인 조정에 흔들릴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예요. 자, 물론 주의해야 될 부분은 있어요. 이 외인이 큰 매도, 이런 큰 매도를 했을 때 따라 나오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죠. 이 투매에 항상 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런 의도적인 매도량에 넘어가면 안 되겠죠. 자, 이게 차익 실현이라기보다는 이제 우리 투자자분들의 심리를 교란시키기 위한 전술적 매도라는 거 꼭 인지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이런 말씀 드릴 때 덧붙이는 말이 있는데 이 외국계 증권사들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현재 한 달 동안의 거래량만 해도 팔억이 넘어요. 그리고 지금 외국계 증권사들의 순매수만 해도 엄청납니다. 자, 보시다시피 삼성의 외국인 보유량이 몇이다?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 자, 근데 이 사람들, 이 외국계, 이 사람들이 삼성을 홀딩하고 있는 그 이유가 뭘까요? 결국에는 삼성은 오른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자, 물론 여기서도 주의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어요. 자, 이 증권사 중에 메릴린치, 외국계 증권사죠. 근데 이 증권사가 어떤 증권사다? 공매도 대량 보유자에서 단기적 수익을 노리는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증권사로 이 급등 후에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메릴린치 이런 외국계 증권사의 매매는 주가를 크게 이렇게 내리려는 목적보다 이런 단기 가격대를 만들어 놓고 위아래로 이제 거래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려는 전략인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이런 단기 매도세를 활용하는 이런 증권사 움직임에 우리는 흔들리면 안 된다. 그리고 지금 메릴린치가 보유한 이 삼성의 물량 보세요. 순매수만 오백만 주가 넘는다는 건 얘네들도 삼성을 이제 중장기적으로 들고 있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상황을 한번 종합을 해보면은 외인들 입장에서도 현재 이 구간, 이 구간은 뭐다? 저점에, 저점에 불과하다는 거다. 자, 이렇게 결국에는 오를 건데 이런 상승 패턴에서 이 고점과 저점만 대응만 잘한다면 훨씬 큰 이런 수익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솔직히 삼성 오르는 거 지금 많은 유튜버들 똑같이 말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 언제까지 기다립니까? 지금 이런 상승 패턴 파악해서 우리 아주 좋은 대응만 한다면 지금 들고 계신 물량보다 훨씬 큰 이런 수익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이 대응을 할 때 아무 타점에 막 들어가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구간은 외국계 매수세가 강해지는 그 순간을 포착해서 진입하는 게 핵심이다. 자, 물론 무작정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이럴 때 외국계 수급이 들어오는 그 정확한 타이밍 이 타이밍 그 찰나의 흐름을 읽고 진입하는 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솔직히 이 타이밍 잡는 거 혼자 하시기 어렵잖아요. 외인이나 기관 수급도 항상 바뀌고 뭐 어디가 저점인지 혼자 판단하기 굉장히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장중에 이 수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타점이 나오는 순간 바로 여러분들께 사인을 이렇게 또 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제 구독자 방에서 하나씩 차분히 수익을 쌓아가고 있고요. 혹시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지금 상단에 보이는 이 번호, 이 번호 있죠. 몇 번이다? 공일공 팔육칠오 오공육육 이 번호로 그냥 삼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방 초대해서 오늘 잡힌 가장 중요한 매수 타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매수 타점이랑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한 매도 타점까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그런데 우리 구독자방 원치 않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는 제가 따로 이 문자로 상세하게 모든 정보 다 알려드릴 거고요. 아, 꼭 삼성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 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가 분석해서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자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무조건 무료예요. 무조건 무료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몇몇 분들께서 왜 무료냐, 그렇게 좋은 정보면 뿌리지 말고 너 혼자 먹지, 왜 나눠주려고 하냐, 이렇게 여쭤보실 거예요. 근데 제가 처음 주식 시작했을 때 저도 혼자서 이렇게 외롭게 싸워왔습니다. 제가 총 삼억도 잃어보고 힘들게 살아왔는데 가장 필요했던 게 주식을 제대로 알려주는 그런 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들 주식 때문에 힘드신 거 다 알고 있어서 저랑 같은 상황 처하지 않았으면 해서 지금 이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 그냥 편하게 이 위에 번호로 그냥 문자 주시고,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그냥 문자로 따뜻한 말 한마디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마치기 전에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요. 자, 오늘 말씀드렸던 삼성전자, 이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훈풍으로 전망이 아주 맑죠. 자, 그런데 요즘에 이 에이아이를 감당하기에는 너무 많은 이 에너지가 소모되고 있어요. 그래서 에스엠알이라는 이 최신 원자로 기술로 전력난을 해소한다고 하죠. 자, 근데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이 에이아이를 커버한다고 하면 그 여기서 나오는 열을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한 선물은 아직 오르지 않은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 가져왔는데요. 최근 에스엠알이라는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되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도 백조 가까운 이 금액을 투자한다고 하죠. 근데 이십일 세기 최고의 산업이라는 에이아이에도 이 원전이 동반자로 함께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에이아이 없이는 못 사는 지경에 이르렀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미친 듯이 전기를 먹죠. 이 때문에 전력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죠? 이 데이터 센터, 이 데이터 센터 증설 경쟁에 도입했고 문제는 전기입니다. 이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고 밤엔 쓸 수 없잖아요. 근데 에이아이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눈 돌린 곳이 이 에스엠알이죠. 하지만 에스엠알은 그리고 에이아이는 뜨겁고 원자로는 더 뜨겁습니다. 자, 이걸 식히지 못하면 멈추겠죠. 결국 원전과 에이아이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열처리 기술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이 에이아이 관련주, 에이아이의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 이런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이 숨겨진, 이 숨겨진 기술, 이 숨겨진 기술을 가진 종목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자, 최근 이 관련된 뉴스 한번 살펴보면, 자, 에이아이 시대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채-, 전략화 시급하다. 뭐 폭발하는 전력 수요에 차세대 에스엠알이 필요하다. 뭐 엘지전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액체 냉각 상용화, 그리고 에퀴닉스 에이아이 시대 데이터 센터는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서 액체 냉각 도입 필요하다. 뭐 이런 뉴스들이 보이죠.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에이아이나 이 에스엠알 이런 종목들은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 냉각 기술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천 퍼센트, 이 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쌓을 수 있는 이 냉각 기술을 소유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자, 과거 아주 큰 거래량으로 이렇게 공격적인 매집을 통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죠. 자, 그 후에 개인들의 심리를 교란시키는 이 과대 낙폭, 이 과대 낙폭 보입니다. 자, 그리고 약간의 횡보를 통해서 이 부분이죠. 약간의 횡보를 통해서 개인들의 남는 물량을 정리하고 다시 한번 약간의 매수세로, 이 부분이죠. 약간의 매수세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모습 보입니다. 자, 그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또 한번 개미들의 물량을 정리하고 이 에스엠알이 본격화, 본격적으로 현실화될 때 이 횡보 구간 거치면서 이 최대 거래량을 잡아먹는 이 부분이죠. 최대 거래량을 잡아먹는 압도적인 거래량으로 지금 얼마나 오르고 있습니까? 전, 저는 이 종목이 오백 퍼센트? 아니 뭐 천 퍼센트는 오른다고 생각합니다. 뭐 지금 선점한다면 엔비디아, 뭐 애플 이런 거 부러울 거 없이 큰 수익 쌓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니까 상단에 있는 이 번호, 이 번호로 공일공 팔육칠오 오공육육이죠. 이 번호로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